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아메리칸 뉴스입니다 에리카 세티 엘레이 시장이 한인타운 중심가에 노숙자 쉘터 임시거처 설치를 예정대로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제대로 된 의견수렴 절차를 거치지 않은 일방적인 결정임에도 이를 강행하겠다는 것입니다. 먼저 김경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에리카 세티 LA 시장이 한인타운 노숙자 임시 거처 설치를 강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세티 시장은 KBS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지난 화요일 기자회견을 통해 밝힌 내용에서 달라질 것이 없으며 일부 논란이 있어도 예정대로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타운 주민들의 의견 수렴 절차를 생략한 일방적인 결정이라는 지적에 가세티 시장은 LA의 가장 큰 문제인 노숙자 대책 마련이 더 시급하다는 이유를 댔습니다. 이미 화요일 기자회견에 여러 한인 사회 지도자들이 참석해 지지를 표명한 만큼 이후 나온 논란은 한인 사회 에 단일 의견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한인 타운을 관할하는 십지구 허브 e l la 시의장도 화요일 기자회견에서 임시 거처 설치와 관련한 타운 공청회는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당시 가세티 시장은 일부 논란을 의식해 대화로 풀어내겠다는 발언을 했지만. 오늘 사실상 웰슨 시의장과 같은 생각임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러나 기자회견에 참석했던 한인단체 관계자들은 시 측에서 노숙자 관련 기자회견에 참석해달라는 요청을 받아 참석했을 뿐 구체적인 발표에 대한 설명은 듣지 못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뒤늦게 사실관계를 파악한 한인 단체들이 공청회 개최 등을 요구하고 있지만 LA 씨는 이미 한인 사회의 지지를 받았다는 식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